와, 크기 봐라. 어? 와, 이 비행기 너무 큰데? 야, 이거 못 나가겠는데? 접으면 되지로. <laughs> 반갑습니다, 킴스맨입니다. 여러분들, 우리 어릴 적에 이런 종이 비행기 많이 날려봤죠? 야, 역시 잘 나네. 이런 종이 비행기를 이 미터 사이즈로 크게 만들면 잘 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킴스맨이 만들어 왔습니다. 사이즈를 한 이 미터 정도? 한 그 정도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우리 어릴 적 자주 종이 비행기 접던 그 방식 그대로 한번 모양을 내봤습니다. 야, 이거 여섯 시간 동안 만들면서 이게 과연 잘 날 수 있을까? 못 날까? 진짜 궁금했는데. 자, 그러면 또 등산하러 가겠습니다. 아, 또 산 타야 되나? 아, 또 등산하니까 신불산 생각이 나네요. 아, 근데 비행기 하나 던지려고 산을 두 시간 반 동안 탔는데, 그래도 이번에는 바로 코앞입니다. 한 저쪽 던지는 게 낫겠나? 한 요쪽? 어, 한 요쪽에서 던지면 되겠네. 아, 여기면 되겠다. 어, 일단 한번 풍경 한번 보세요. 와, 풍경 너무 좋다. 앞전 신불산보다도 풍경이 더 좋은 것 같죠? 그럼 우선 종이 비행기부터 던져볼게요. 와, 잘 나간다. 이야, 야, 이거 바람만 잘 타면 가능성 있겠는데? 카메라 바로 설치해야겠다. 자, 오늘도 좋은 장면 부탁한다, 카메라야. 오늘 성공하겠지. 자, 쓰리, 투, 원, 발사! 야! 오! 야! 야, 일 차 시도인데 이 정도면 잘 나는 것 같네. 야, 다행히 뭐 튼튼하게 만들어서 부서진 데는 없고. 아, 맞다, 카메라 살아있나? 오, 카메라 잘 찍히고 있네. 음, 괜찮다. 자, 첫 번째 시도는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아, 금방 떨어진 감이 있는데, 두 번째 시도 가겠습니다. 자, 쓰리, 투, 원, 발사! 이야! 우와, 이거 이거!
와, 이거 대박이야, 대박! 와, 이거 뭐야? 야, 두 번째 시도는 확실히 첫 번째 시도보다 바람을 안 타니까 훨씬 더 잘 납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, 첫 번째 던진 곳보다 두 배로 더 올라가면 높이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 오늘 저 오십 미터 높이에서 던져보겠습니다. 아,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지금 높이 한번 보세요. 와, 엄청나지 않습니까? 아까는 요 밑에, 아까는 요 밑에서 던졌는데, 야, 지금 한 칸 더 올라왔는데 뺑 돌아왔습니다. 아, 지금 높이가 한 오십 미터는 넘는 것 같아요, 지금. 자, 여기서도 잘 날겠죠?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 삼 차 시도 가겠습니다. 자, 쓰리, 투, 원, 발사! 야! 오, 오! 아, 미치겠다. 이번에 꼭 성공하겠습니다. 다시 도전! 쓰리, 투, 원, 발사! 발사! 자, 오늘 초대형 비행기를 날려봤는데 앞서 신불산 비행기보다는 부족했지만 그래도 크기가 큰 만큼 잘 날았던 것 같습니다. 와, 근데 어떻게 밑으로 내려가지?